안녕하세요. 조단조단입니다. 네, 오늘은 한 번쯤을 배워보겠습니다. 네, 한 번쯤은 4분의 4박자 노래죠. 네, 그런데 맨 처음에 반박자 쉬고 들어가요. 이렇게 반박자 쉬고 들어갈 때는 대개는 좀 부드럽게 해달라. 예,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 번쯤 말을 걸겠지, 이렇게 한 번쯤 말을 걸겠지, 이렇게 한에다가 한 하고 강조를 해줘야 돼요. 한 번쯤 말을 걸겠지, 언제쯤일까, 이렇게 언제쯤일까, 언제쯤이 음정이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를 콕콕콕 집어주는 느낌으로 언제쯤일까 이런 식으로, 예, 함께 하면 한 번쯤 말을 걸겠지, 언제쯤일까, 언제쯤일까. 아시겠죠? 언제쯤일까, 언제쯤일까. 네 박자, 또 이어지는 네 박자, 그래서 여덟 박자를 끌어주는 건데, 네 박자를 아를 해놓고 한 번 더 소리를 내줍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아 해놓고 한 번에 여덟 박자를 끄는 게 아니라, 그러면 노래가 이렇게 처지기가 쉬워요. 예, 노래가 처지지 않도록 해서 아 하고 아를 한 번 더 내주는 거예요. 예, 아시겠죠? 언제쯤일까, 언제쯤일까. 떨리는 목소리로, 떨리는 목소리로. 예, 가볍게 노크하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떨리는 목소리로. 아시겠죠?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붙여 오겠지. 그 시간은 자꾸 가는데 앞에도 역시 쉼표가 있죠. 여기도 부드럽게 해달라는 소리예요. 데이트 신청을 기다리는 순간이니까요. 그 마음의 설레임, 이런 것을, 설레임이 있고 기대가 있고, 그러면서 뭔가 마음의 두근거림이 있고, 이러니까 마음이 그런 상황이니까 뭔가 소리를 꽥 내질러서는 안 되죠. 어디까지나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되죠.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와 가는데, 아시겠죠? 시간은 자꾸 가는데 집에는 다 와 가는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? 나는 기다리는데 나는 기다리는데. 데이트 신청하기를 기다리면서 막 가고 있는데 왜 망설이고 있냐? 왜 말을 안 하고 있냐? 따라오기만 하고. 그러면서 마음의 안타까움을 노래하는 거죠. 왜 이렇게 망설일까? 나는 기다리는데, 나는 기다리는데. 이런 식으로 뭔가 소리를 내질르지 않고 우아하게, 시끄럽지 않게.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, 이런 식으로 한 번 더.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, 한 번 더. 뒤돌아보고 싶지만 손짓도 하고 싶지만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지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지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이 부분이 좀 음정 잡기가 어려워요. 근데 사실은 뭐 도도, 도도레미, 도도레미, 좀 조금만 더는, 그리고 레레, 레레 미파, 레레 미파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음만 올라가는 거예요. 조금만 더 편하게, 조금만 더 이 부분은 편하게 낼 수 있는 음정이죠. 도음은 조금만 더, 그리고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이런 식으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지, 봐야지. 아시겠죠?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 봐야지. 네. 어때요? 노래가 그냥 쏙쏙 들어오죠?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